예, 오늘은 달래장아찌를 담아 보려고 합니다. 바쁘게 나가봤더니 달래가 얼마나 많은지 정말 너무 많이 캐왔어요. 그래서 달래를 깨끗하게 다듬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이걸 어찌할까 그러다가 아침에 두릅 장아찌하고 그다음에 더덕순 장아찌가 담았어요. 근데 처음에는 간장이 부족한 듯 하다가 이렇게 절여지니까 간장이 옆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옆옆이 옆옆에다 달래 장아찌를 담아 보려고 합니다. 작년에도 요렇게 담았더니 어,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고기 구워 먹을 때도 맛있고요. 샐러드 할 때도 요거를 심심하게 했더니 잘게 쓸어서 샐러드 할 때 위에다 올려놔도 정말 맛이 아주 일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오늘은 예, 더덕 순 장아찌, 그다음에 요 달래 장아찌, 그다음에 두릅 장아찌 요렇게 세 종류를 담았어요. 예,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귀촌하니까 정말 아까워서 못 버리겠어요. 그래서 예, 장아찌를 담아 놨다가 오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선물로 드리니까 어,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흔한 야채지만 또 서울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한테는 귀한 야채가 아닌가 싶어서 나오는 대로 예, 저희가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의 장아찌를 담아 봤어요. 예, 정말 맛있겠지요. 예, 그래서 요렇게 예, 통에다가 담아서 하루 지난 다음에 열어봤더니 예, 제법 이렇게 숙성이 됐습니다.